공식 경기 첫 안타. 임도경 선수가 홈 밟으면서 청춘야구단의 역사적인 공식 경기 첫 득점. 잘 잡아냈고요. 아, 안준 선수가 잘 맞췄습니다. 왼쪽, 왼쪽. 잘 맞췄습니다. 왼쪽, 왼쪽.
매번 이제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.
했으면 좋겠어요.
왜냐면 이게 지금 냉정하게 어쨌든 현실을 정확하게 이야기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.
일단 큰 산 하나 넘었습니다. 정윤환 투수. 일 번 김규성 내야 뜬공으로 처리했고요. 이 번 타자 박민과의 승부입니다. 주자는 두 명. 잘 맞췄습니다. 왼쪽, 왼쪽. 잡았나요? 잡았습니다. 와우, 전태준 대단한 수비입니다. 환상적인 다이빙 캐치가 나왔습니다.
나이스! 윤환이 고생했어.
기아 타이거즈의 오 회 말 공격입니다. 청춘야구단 투수가 바뀌는군요.
공격적으로 가, 공격적으로 알았지? 불불 봐, 초구 빡빡빡.
이창률 선수는 이천십칠 년 이 라운더입니다. 이 차 전체 십이 번으로 엘지 트윈스의 지명을 받았고요. 오! 지금 번트 이창률 선수가 대처를 잘했습니다.
타격 재능은 이미 지난해 일 군에서 입증을 했던 이정훈. 역시 잘 치네요.
두 개, 두 개! 어, 수비가 왜 이렇게 뒤에 있어?
중견수 쪽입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이정훈은 재빨리 삼 루까지 그리고 홈까지 쇄도합니다. 홈송구, 홈승부, 홈송구, 홈승부. 기아 타이거즈의 첫 득점.
안녕하세요. 저는 가평 웨일스 외야수 손정빈입니다. 이천십육 년에 이제 아빠 돌아가시고 집에 옛날, 집안의 장남으로서 어, 약간 생기를 잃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돈 문제 때문에 아니라고는 못할 수, 아니라고는 못할 것 같아요. 돈 문제 때문에 더 책임감이 생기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성빈이 드래프트 된 날, 됐을 때, 그때는 진짜 야구 그만두고 그냥 돈 벌고, 돈 벌려고 생각했었어요. 내가 돈벌이를 못하는데 동생한테 받아먹기도 싫었고 엄마 손을 계속 빌리는 것도 너무 싫었었는데 동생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 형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다고. 그리고 엄마도 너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다, 우리 가족이. 식당 그 지점 매니저로 일하고 계신데 음, 되게 어, 멋있는 분이셔요. 되게 본인 할 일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, 그러니까 잠도 되게 줄여가시면서 저희 키운다고 열심히 일하시고, 그리고
아이. 오케이.
제가 어떤 나은 삶을 살고 싶다라기보다 돈이 생겨서 엄마가 조금 더 편해졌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저하고 성빈이 키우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기 때문에.
글러브 안 벌리고 있네? 안 내리고 있네, 성빈이? 어. 오케이. 스텝 한번 두 번 해보자. 지금 잡아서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내야가 아닌데. 그냥 공을 잡으면 탁! 애착이 간다고 그래야 될까? 애착이 가고 성공할 수 있게 좀 도와주고 싶고, 저보다 더 힘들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왜 또 형이니까. 저 또한 어, 항상 비교되는 그런 대상? 이게 정말 같이 운동을 하는 형제가 아니고서는 어, 정말 느낄 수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.
교체할까요? 응?
투수가 바뀝니다. 이창률에서 조부겸 선수로 선수가 바뀌었습니다.
가자, 편하게 가자, 알았지?
좌완 투수고요. 일 대일 동점을 허용한 오 회 말.
야수 온다! 야수 온다!
중견, 중견수 쪽입니다. 쪽입니다. 중견수 손정빈. 일단은 첫발 스타트가 약간 앞쪽이었는데 타구 예 방향 속도를 잘 판단하면서 잡아냅니다. 투아웃. 잔루 이 루로 이닝을 끝내야 됩니다. 아, 지금은 공 위치를 놓쳤고요. 이 루 주자는 삼 루로. 이제 경기 초반은 청춘야구단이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사 회, 오 회로 넘어오면서 뭔가 아직은 부족한 부분들이 <laughs> 하나씩 하나씩 보이고 있습니다.
붙어봐, 붙어봐! 뛰다!
일단 일 루와 이 루 사이에 걸렸는데요. 아, 공이 또 빠집니다. 아, 삼 루, 일 루 주자 박민 선수가 삼 루까지 갔고요.
아유, 저, 저걸 왜 던지니?
편하게, 편하게.
야, 명사 집중! 간다, 간다! 야수 무빙 무빙 온다 온다! 이 루 쪽 쓰리아웃. 길었던 청춘야구단의 오 회 말 수비가 끝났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가 오 회 말에 두 점을 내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 대 일 이제 앞서가는 팀은 기아 타이거즈입니다.